왜 굳이 라크로스를 해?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라크로스가 뭐야?부터 저희 엄마부터 그랬는데 제가 처음에 라크 하겠다고 해서 스틱을 들고 딱 집에 갔더니 엄마가 잠자리채야? 이랬어요. <laughs>
강박도 많이 버린 것 같고 좀 유해진 것 같아요. 저는 공부만 하면서 경쟁심도 심했고 좀 되게 갑갑한 사람이었어요. 라크로스를 하면서 얻게 된 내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수용이 사람 자체가 되게 유순해진 것 같아요.
약간 저희끼리 그런 농담도 해요. 비인기 종목인 걸 넘어서서 비인지 종목이다.
진짜.
매번 이제 돌아다니시는 어른분들이 이건 무슨 스포츠예요? 맨날 막 물어보고 가시거든요. 설명하는 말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북미 원주민들이 전투할 때, 어, 전투할 때 사용하던 스포츠 경기를 스포츠화 시킨 뭐 스포츠예요.
진짜로?
뭐 이렇게 설명해주거나 스펙타클한 스포츠예요 라고 설명을 많이 드리는 것 같고,
저는 혹시 필드하키 아세요? 이런 다음에 공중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 많이 한다고 주로 설명을 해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 어르신들 아 그래?
안녕하세요. 경기외국어고등학교 아이비반에 재학 중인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 김가예입니다. 팀 내에서는 주로 미드필더로 뛰고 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뿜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용인 외대부고 국제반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삼 학년 조은빈입니다. 팀 내에서는 미드필더로 주로 뛰고 있고 이 년 동안 팀 내에서 주장을 맡으면서 카리스마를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스포츠 매니지먼트 학과 일 학년 최시연입니다. 저는 팀 내에서 미드필더를 맡고 있으며 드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용인 외대부고 다니고 있는 현가윤이고요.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팀 내에서는 미드필더하고 어택을 맡고 있습니다.
달리기가 남들보다 좀 빠르기 때문에 골대까지 수비를 따돌리고 빨리 가서 득점을 완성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키가 좀 커서 위에서 공을 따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드로우를 하게 되면서 미드필더를 같이 하게 된 것 같아요. 팀 내에서는 좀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티키타카가 잘 되는 플레이를 만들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코트의 끝과 끝을 계속 움직여야 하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체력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체력도 좀 좋은 편이고 달리기 속도도 느리지 않아서 어, 미드필더하고 어택을 맡고 있는 것 같고, 또 제가 골 넣는 걸 좀 <laughs> 좋아해서 <laughs> 그래서 골 넣을 때 그 느껴지는 짜릿함이 좋아서 이런 포지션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는 같이, 같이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전국 고교 리그에서 맨날 결승전에서 만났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외대부고와 경기외고로. 합을 맞췄다기보다도 경쟁자로 만났던 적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국대 훈련하면서 은빈이랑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졌어요. 제가 패스 주면 은빈이 가서 넣고 내 친구지 왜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국가대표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가장 놀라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치? 그래도 국가대표라는 그 사실을 엄청 신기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조금 더 라크로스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라고 하면은 존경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봐주거든요.
조금 저희 어, 어깨를 으쓱하게 하며 다닐 수 있는 <laughs> 살짝 올려주는.
네, 약간, 약간 요, 요만큼 올라가요. 그래서 네. 학생 신분으로 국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감사하기도 하고 제가 이런 기회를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책임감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인기 종목이든 아니든 어쨌든 간 나는 국가대표로서 품위도 있어야 되고 라크로스 국가대표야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으려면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가슴에 태극기를 단다는 게 저는 되게 무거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무게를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국가대표로 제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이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야 저희가 라크로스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도 있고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렇게 팔에 멍이 들고 이 친구도 항상 팔에 멍이 들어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라크로스 밈 중에 like if you play lacrosse 하면서 팔을 보여주는 게 있어요.
맞아요. 여기 다 멍.
왜냐면 항상 멍이 들어있으니까.
지금 퇴행성 허리디스크 진단을 받았는데 어택 진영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허리를 밀면 진짜 너무 아파서 허리 부상이나 골반, 쇄골, 갈비뼈 다 멍 드는 것 같아요.
공이 엄청 작다 보니까 이 공을 저희가 항상 조심하라고 하거든요. 밟게 되면 발목이 바로 또 삐어버린 거예요. 일주일 동안은 계속 침대만 누워 있었긴 했습니다.
저 발목 삐었어요. <laughs> 이제 괜찮습니다. Good.
이런 식으로 체크를 했는데 여기를 맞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손목이 나갔었는데 사실 고교 토너먼트가 고등학생들한테는 되게 되게 중요한 대회고 완전 치열하거든요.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랑 우리랑 <laughs> 맨날 네.
저희 맨날 경기외고랑 용인외대부고가 맨날 치열하게 싸우고
근데 제가 포기를 하게 되거나 약간 아픈 티를 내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테이핑하고 뛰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아프겠다.
드로우라는 거에서 점유율 일 등을 했었거든요. 모든 선수 중에. 골을 정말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승부처에 제가 승부를 마무리 지었을 때 라크로스 잘했다.
좋은 친구들과 좋은 언니들과 함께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열심히 살잖아요. 다 하는 사람들이. 라크로스 하는 사람들이 너무 멋있거든요. 나도 저렇게 밀도 있는 삶들을 한번 살아봐야겠다라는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고, 애초에 국가대표라는 거를 제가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뛸 수 있다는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귀중하고 값진 것 같습니다.
라크로스 선수들 국가대표 분들은 다 직장인이시거나 학생이시거나 본업이 따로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인생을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분으로서 저도 동기부여를 많이 받고 자극을 받는 것 같습니다.
안 다쳐야 돼. 절대 다치면 안 되고 혹시나 중간에 뛰다가 몸 이상하거나 하면 바로 나오세요. 미드필더 윤지, 비비, 시연, 어택 가윤, 은빈, 민경.
비전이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사랑에 빠졌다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와 관련된 꿈들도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비인기 종목인 라크로스가 인기 종목이 될 때까지 그 라크로스의 역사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비전이 생긴 것 같고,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 같습니다.
운동을 전문적으로 했던 친구들이 아니다 보니까 스스로 알아요. 이게 내 한계라는 것도 알고 운동을 해온 몸이 아니라는 것도 알다 보니까 자괴감이 들 때도 되게 많고, 그런데 그렇게 웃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내가 이거 좋아서 했지, 나 이거 할 때 행복하지 라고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라크로스가 스트레스 해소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나이 또래 애들은 입시를 준비하면서 스트레스가 진짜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 미래에 대한 가망이 안 보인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슛만 계속 때리는 것 같아요. 힘드니까 그런 생각이 일단 없어지고 꽂히는 걸 볼 때마다 스트레스가 완전 다 깨지는 느낌이 드니까.
체력이 진짜 방전이 돼서 맨날 집 가면은 쓰러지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많아서 두 마리 토끼 잡아야 되거든요. 타임 미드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잠도 안 자면서 버틸 수 있는 건 제가 라크로스를 사랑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벌써 지쳤다고 공 안 쫓아가 버리면 포기하면 안 돼. 지금 다 힘들어. 아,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생각하지 마. 그냥 연습이야. 긴장하지 말고 그냥 연습 때처럼 툭툭 힘 빼고 해. 그라운드 볼 저기는 같이 싸워주는데 우리는 혼자 하다가 뺏기면 그냥 말아버려. 끝까지 쫓아가 줘야지. 네. 같이 해줘야지. 어택이 무조건 앞으로만 뛰면 얘가 패스가 짧잖아. 우리 받아서 받아서 가야 돼. 어차피 뛰는 거보다 공이 무조건 빨라. 무조건 포물선으로 해야 돼. 밀어야 돼. 더 세게. 못 뺏더라도 일단 붙어가지고 뭘 하자.
제 인생에 여태까지 공부밖에 없었고 공부도 잘 해야겠고 라크로스도 너무 잘하고 싶고 이 욕심 사이에서 내가 진짜 간절하고 둘 다 잘하고 싶으면 그냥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요.
시연아 쫓아가! 힘들어도 쫓아가야 돼!
밖에 나오니까 보이죠? 안에 들어가서 해주세요.
대현, 대현!
골대 주변에 오기 전에 불러줘야 도와줄 수 있는데 다 와서 부르니까 이미 끝나 있.
지금 밀치기 못하겠으면 이미 제껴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헤더라도 쫓아가야지.
거기서
끝까지 하는 모습이 하나도 안 보여. 너네 무슨 나이스하게 플레이하러 지금 왔어? 슈팅 때리러 들어가면 다 열어주고 다 때리세요 할 거야? 공격하는 입장에서 마음 놓고 하잖아. 그거 안 돼?
네.
알겠죠?
네.
힘들어도 더 뛰어야 돼요.
네.
아이솔레이션 들어올 때 속도 살려서 들어오니까 못 쫓아갈 때는 그냥 미리 파이어 불러서 모아.
네.
모여. 모였다 다시 흩어져.
네.
그거 그냥 아, 되든 안 되든 연습해봐.
네.
알겠지?
네.
헤디 헤디 헤디!
내 인생에 뭐 특별히 더 재미난 건 없을 거야. 그냥 내가 계획한 대로 사는 게 가장 최적의 삶이고 라고 생각했는데 라크로스를 하면서 너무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목표가 생긴 거예요, 제 삶에. 다음번에 경기할 때는 내가 이걸 고쳐와야지, 내가 이만큼 발전해와야지, 새로운 또 목표가 설정이 되고, 근데 그게 공부가 아닌 게 너무 어색하면서도 그게 주는 행복이 되게 크더라고요. 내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공격하러 가야 돼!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라고 하고 싶어요.
음.
아무래도 저희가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또 한국에서는 라크로스라는 스포츠가 되게 비인기 종목이라서 선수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플레이에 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국가대표라는 것에 대해서 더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플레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해외에 나가게 되면은 더 잘하는 나라들과 붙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좀 못한다고 또는 우리가 좀 뒤처진다고 중간, 경기 중간에 포기하는 상황은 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와! 와, 미쳤다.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뛰는 만큼 아, 쟤네 진짜 근성이라도 있다, 약간 이런 말이라도 들을 수 있게 끝까지 진짜 이 악물고 뛰는 모습들이 저희 팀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라크로스는
라크로스는 나에게 술입니다.
숙제다. <laughs>
새로운 목표다.
오늘 하나 해결했으면 다음날 해결해야 될 게 또 생기고 저를 괴롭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는 게
한잔하는 것처럼 라크로스를 하면 술보다도 더 저를 기분 좋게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만큼 발전해와야지. 근데 그게 공부가 아닌 게 너무 어색하면서도 그게 주는 행복이 되게 크더라고요.
열정이다. 내 심장에 항상 열정을 새겨둘 수 있는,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잠깐만.
야, 우리 마지막 가서 왜 이래? <laughs>
자, 한 번만 더 해도 돼요?
아니, 싫다.
아, 너무, 너무 로봇같이 하는 거.
괜찮아, 괜찮아.
나에게 라크로스는 공기이다. 이제는 라크로스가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라크로스 유이십 국가대표
김가혜입니다.
조은빈입니다.
최시연입니다.
현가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저희 찍어주시고.
잘 가요.
하나, 둘, 셋. 시작.
야, 와, 너무 멋있다. 반할 것 같아.
열심히 하라고 하세.
어, 안 마시는 거야?
왜 야만 클립을 안 가져온 거야?
뒤로 정해. 이렇네.
아, 살짝
아, 봤지? 나 잘 봤다 이거?
최대한 무릎 펴고 피할 수 있는 만큼.
다섯, 여섯,
일곱,
잡으면서 올리면서 그냥 한 낮춰야 돼.
조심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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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페이크 쳐, 페이크 쳐.
끝까지 해야지.
수비 끝까지. 하나, 둘, 셋.
미안, 미안.
아! 네.
하나, 둘, 셋! 코리아!
코리아 화이팅 할 거야? 아니면 코리아 할 거야?
하나, 둘, 셋. 코리아 화이팅이 낫죠. 아, 그럼 내가 코리아를 하라는 거지?
어.
코리아!
야, 앞에다가 그걸 누가 코리아 이렇게 하면.